안녕하세요. 토토김 박사입니다. 자, 금요일 오후에 있을 남녀 배구 어, V리그 경기 준비했습니다. 경기 일정 확인하시고요. 토토김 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케이금융그룹 대 케이비손해보험인데요. 어, 이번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요, 두 팀 다 연패를 좀 잘 끊어냈습니다. 이번 어, 승리를 함으로 인해서 어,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 팀이 누가 될지 어, 볼 수 있는 어, 재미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케이금융그룹입니다. 자, 오케이금융그룹 전에 홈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승리했고요. 어, 그 전에 한국전력 또 상대로 했었을 때 패배를 좀 기록을 했었습니다. 자, 이 연패에서 벗어난 승리가 좀 나오면서 시즌 십이 승 십삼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요. 리턴 매치로 만난 한국전력 상대로 어, 레오가 득점 리더가 됐고, 어, 공수에서 맹활약한 차지한 선수 활약이 더해지면서 팀을 잘 구해낸 경기입니다. 자, 광명우 세터가 상대화를 좀 찌르는 토스를 통해서 만들어준 찬스볼을 놓치지 않고요. 조재성의 어, 지연 사격도 어, 잘 나와줬고 중앙 싸움에서도 판정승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서브 싸움에서 완승을, 완승을 좀 기록하면서 블로킹 대결에서 우위를 좀 점령했던 승리 내용이고요. 자, 케이비손해보험은 직전 경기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삼 대 이 승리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이전 경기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도 또 패배를 좀 기록을 했, 했고요. 삼 연패에서 벗어난 승리가 나오면서 시즌 십삼 승 십이 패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리턴 매치를 만난 대한항공 상대로 득점, 그 다음에 서브 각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케이타가 오십구 점 오의 어, 높은 공격 점유율 속에서도 어, 끝까지 높은 타점을 유지하면서 승부처를 잘 접수한 경기고요. 김홍정, 정동근의 결장이 좀 이어졌지만요. 휴식기를 통해서 컨디션을 회복한 정민수 리베로가 온갖 꾸준히 일을 좀 다 하면서 쏠쏠한 활약을 잘 펼쳤던 상황입니다. 또 어, 신인 미들블로커 양희준의 발견도 값진 소득이 되면서 원포인트 서버로 출전한 어, 여민 선수가 오 세트의 결정적인 다이렉트 킬을 어, 이끌어내는 서브를 구사하면서 교체 자원들이 팀의 활력을 잘 불어넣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어, 레오하고 케이타 선수, 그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케이타가 근소한 좀 우위를 좀 가지고 있는데요. 토종 선수들의 화력 지원에서 오케이금융그룹 차지원, 그 다음에 어, 조재성 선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그래서 케이비손해보험 그 김정호 선수가 오 라운드 중반에 대화가 좀 돌아오면서 정동근은 시즌 아웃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를 치른 데 있어서는 아마 오케이 쪽에 조금 기우는 경향이 좀 짙을 것 같고, 이번 경기는 오케이금융그룹 승리로 좀 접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업은행 대 한국도로공사 경기이고요. 어, 아이비케이가 지금 갈수록 잘 좋아지고 있습니다. 도로공사 상대로도 연패를 어, 잘 꺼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원정에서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어, 승리를 하고 홈에서 인삼공사 또 한 번 했었을 때 승리를 좀 기록을 했었습니다. 이 연승 흐름을 하면서 육 승 십구 패 성적이고요. 자, 리턴 매치로 만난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훈련 중 부상을 당했던 산타나가 결장을 했고, 어, 표승주를 비롯한 베스트 파이브 선수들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어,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왔던 경기입니다. 자, 이 흐름, 어, 계속 가져갈 필요가 있고요. 자, 고른 득점 루트가 계속되면서 줄 곳이 좀 많아진 김학영 세터가 다양한 전술로 경기를 좀 풀어나갈 수 있었겠고요. 자, 끈질긴 수비가 좀 인상적이었죠. 또 여자부 역대 최대 블, 그 최다 블로킹 타이 기록에 그 해당하는 그 이 두 시, 스물두 개의 블로킹을 좀 성공시킨 승리의 내용인데요. 어, 아이비케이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경기 전술이나, 어, 승리의 흐름, 컨디션이 좀 계속 유지가 되어야지만, 어, 지금 육 승 십구 패 성적보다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한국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는, 어, 원정에서 지에스칼텍스를 했었을 때 승리를 했고, 이전에 지에스칼텍스 한 번 더 했었을 때 패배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삼 연승 준단전 패배가 좀 나왔는데 시즌은 십팔 승 육 패 성적입니다. 자, 리턴 매치로 만나 지에스칼텍스 상대로 이윤정 세터 토스가 좀 흔들리면서 켈시가 상대 블로킹 좀 막혔던 경기고요. 어, 박정아의 결정력도 좀 떨어지면서 연승 기간 동안 큰 힘이 되어준 정대영, 배우나의 중앙 미들 블로커 조합도, 어, 승부처에서 블로킹 잘 만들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또 강소휘, 한수지의 서브에 너무 많이 흔들렸고요. 범실은 동일했지만요. 승부처 범실이 상대팀보다 많았던 패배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팔 연패에서 벗어난 이후에, 어, 최근 네 경기 삼 승 일 패 반등세를 좀 만들어냈는데요. 도로공사 상대로 그 블로킹 싸움에서 열세를 좀 보일 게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좀 열-, 보일 것으로 보이고, 어, 김희진 선수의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게 아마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이비케이 흐름이 좀 괜찮은데 여지껏, 어, 그래도 도로공사 강팀을 만나면서 어, 승리를 할 수 있을지는 조금 어렵지 않나. 그래서 도로공사 쪽으로 조금, 어, 접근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요. 자세한 픽은, 어, 가족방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토토김 박사 분석을 좀 마치면서요. 토토김 박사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가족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는요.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링크 클릭하시고요. 참여 문의 톡 남겨주시면, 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가족방에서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경기 정보와, 어, 타종목들도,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 이루어지니까요. 눈팅만으로 가능합니다. 정보 얻어가시면서 무료로 올라온 최종 픽도 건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나간 최종 픽은요. 가족방 검색창에 토토김 박사 검색하셔서 다시 한번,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토토김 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하신 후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어, 링크 클릭하여서 참여 문의 톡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